발로차 말로가 특집.
입사 최초 아니에요?
세다. 제가 제일 낫다고 일단 생각을 하고요.
그냥 밀어붙이기예요.
근데 그게 편집에 힘들죠.
아, 진짜 못한다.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냅니다.
언제 얘기하는 거야, 발로차가.
입지전적인 인물입니다. 예. 나갔다, 들어왔다. 예.
그런 거야?
예. 프리선한지도 몰랐는데 이번에 1년 나가보니까 굉장히 춥거든요. 예, 최근 재입사로 말이죠. 많은 사람들을 어리둥절하게 했습니다. MBC 메인 캐스터 자리를 차지하게 됐네요. 걱정이 많이 됩니다. 김정근.
김정근.
네.
김정근심.
뭐 이름이 뭐였다고?
아, 네, 안녕하세요. MBC로 다시 돌아온 탕자 <laughs> 전속 아나운서 김정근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니그니정파 김정근이에요.
뭐 한 거야?
저 방송했어요. 방송도 하고 뭐 행사도 하고 아이도 키우고 프리랜서로 입지를 다지고 있었죠. 입지가 다 다져졌는데 엎었어요. <laughs> 선배들이 끌어서.
여기까지만 하죠.
일단 얼굴이 좀 달라졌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더 잘생기고 핸섬해졌다고.
어디까지 얘기했죠?
그래서 그래, 눈도 했어요. 교정을 했어요. 교정. 사람이죠. 13년을 함께 했던 좋아하는 얼굴들을 이제 약속을 해야 볼 수 있으니까 사람이 제일 그립더라고요.
회사 들어오길 잘했네.
제가 택한 게 아니라 택함을 받았죠. 제가 뭐 이렇게 택한다고 택해지고 뭐 이거 나가기 싫다고 그런 거 아니에요. 전속이기 때문에 보내면 가고 안 보내는 곳에 못 갑니다. 회사에서 명령했기 때문에 또 와서 하는 거고요. 13년 동안 MBC 있으면서는 뭐 이런 무대 근처에도 못 와봤는데 또 이렇게 좋은 형들이랑 <laughs> 이렇게 좋은 형들이랑 <laughs> 되게 잘생긴 형들이랑 또 이렇게 같이 할 수 있게 돼서 되게 재밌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잘 나왔으면 좋겠어요.
내가 열심히 해야 되겠다.
열심히 해야 돼요.
이정근 선수가 마음이 아파해.
아나공에서 또 제가 이렇게 다시 아나운서 식구들의 한 명으로 인사드릴 수 있게 돼서 너무 좋고요. 돌아왔으니까 저도 또 새로운 바람으로 여러분들께 신선하게 클릭 많이 할 수 있도록 좋은 컨텐츠가 되겠습니다. 이제는 저도 함께합니다. 안녕.